힘내. 여러분, 우리가 상대한테 힘내, 잘 될 거야, 힘내 라고 말할 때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머릿속에 cheer up 이라는 말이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 cheer up보다는 stay strong, stay stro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서 stay는 어디에서 머무르다 라는 의미라기보다는 너의 그 태도를 유지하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stay strong 하게 되면 자, 버텨, 조금만 더 힘내 이런 뜻이 돼요. 물론 you got this, 너 할 수 있어 라고 힘을 북돋아 주는 말도 할 수 있겠죠. 혹은 hang in there, hang in there, 거기서 조금만 더 버텨. hang이 여러분 달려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힘든 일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도 좀, 좀만 더 잡고 버텨 라는 의미도 같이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stay strong, you got this, just hang in there. Stay strong, you got this, just hang in there. Stay strong, you got this, just hang in there. 이렇게 상대를 위로할 수 있는 거죠.